자, 이번 컨텐츠는 어떤 거냐면은 저희가 니모가 두 명이서 혼자 살기에 너무 심심해하는 것 같아서 친구들을 좀 많이 데려와 봤어요. 그래서 친구들하고 어떻게 사이좋게 지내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저희가 니모 친구를 넣어놨는데요. 미리 얘 같은 경우에는 혹시 보이세요? 네, 얘는 튜브 말미잘이라고 해요. 튜브 말미잘이라고 해서 저렇게 땅 속에서 있다가 이런 촉수를 내뿜어서 먹이를 막 잡기 시작을 해요. 먹이가 딱 걸리면 얘가 먹이를 다시 입으로 가지고 들어가요. 이 촉수가. 그래서 주위에 있는 모든 이제 날아다니는 그런 유기물들을 갖다 다 먹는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얘가 조명이 지금 싸구려라 그러는데 조명을 좀 비싼 걸로 바꿔 끼면은 얘가 <clears throat> LED 조명처럼 정말 이쁘게 흩날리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얘는 약간 비주얼 담당으로 지금 하나 넣어놨고요. 말미잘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니모가 가장 좋아하는 말미잘이에요. 근데 수족관에서 우리 너무 큰 거 사왔어 지금. 얘를 어디다 두는 게 좋을까? 네, 이거는 버블 말미잘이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너무 큰 걸 사왔어요. 이렇게 클지 모르고 이게 지금 제가 만져서 쪼그라든 건데 아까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커져 있더라고요. 말미잘을 키우실 때 여러분 좀 많이 주의를 해주셔야 되세요. 말미잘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은 물론 니모가 와서 부비부비하고 이쁜 장면을 연출할 수도 있지만은 말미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수질이 조금만 안 좋거나 아니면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죽어요. 아니면 수를 못하나 이런 데 끌려 들어가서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얘가 죽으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온 어항에다가 말미잘 독을 갖다 품어버리고 죽어버려요. 그렇게 되면 그걸로 말미잘 폭탄이라고 하거든요. 이 말미잘 폭탄이 터지면은 여러분들은 어항을 처음부터 다시 세팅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모든 물고기가 다 죽을 거거든요. 그래서 말미잘 키우시는 분들 막 오늘 저녁까지만 해도 얘가 멀쩡해 보여요. 그런데 그 다음날 막 죽어 있어요. 흐물흐물해 있고. 그러면은 이제 어항물을 새로 다 가셔야 된다고 보면 됩니다. 안 그러면은 물고기들이 하나씩 하나씩 죽어나가요. 그게 얼마나 빨리 오느냐가 이제 관건이거든요. 근데 다행히 저희는 이제 그 외부 여과기를 써서 수류를 만들기 때문에 수류 모터나 이런 데 빨려 들어갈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니모가 빨리 부비부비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의 이제 니모를 지켜줄 보디가드입니다. 그리고 보디가드 두 번째 보디가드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세 번째 친구 역시 말미잘이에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아까는 버블 말미잘이지만 얘는 카펫 말미잘이라고 해서 독성이 다른 말미잘보다 조금 더 강해요. 그리고 실제로 사람 손이 이렇게 닿잖아요. 그럼 까끌까끌하면서 막 찐득찐득해서 손에 막 달라붙거든요, 촉수가. 물론 이 독이 사람한테는 치명적이진 않지만은 그래도 이제 만져서 좋을 건 없겠죠. 그래서 말미잘 지금 총 3마리를 넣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이 정도 말미잘, <laughs> 이 어항 사이즈, 이 정도 부피의 말미잘이 들어갔다는 거는 말미잘 폭탄을 어느 정도 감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이 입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네 같은 경우에는 먹이를 갖다가 입으로 먹고 입으로 뱉어요. 그러니까 똥이 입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뭐 사람도 별반 다르지 않아요. 맛있는 거 처먹고 이상한 말 내뱉으면은 뭐 말미잘하고 똑같은 거 아니겠어요?
아무튼 입만 벌리면 자동으로 나와.
나중에는 저희가 말미잘에게 먹이를 주는 컨텐츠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말미잘 3마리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말미잘의 친구, 친구라기보다는 청소부예요. 청소부. 군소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 친구는 군소라는 친구예요. 뭐 전남인가? 전남에서 이거 먹는다고도 하더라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벽이나 땅이나 돌에 끼어있는 이끼를 먹어줄 거예요. 그래서 어항을 청결하게 유지를 시켜줄 거예요.
그리고 얘 보이시죠? 얘 돌같이 생긴 거, 이거 산호거든요. 스타폴립 산호라고 해가지고 얘네들이 살아있어요. 얘네들이 이렇게 손을 뻗어서 이렇게 촉수들이 이렇게 여기 구멍 안에서 손을 뻗은 것처럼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전체가 다 잔디밭 같이 생겼거든요. 그런데 아직 지금 물이 막 바뀌어서 부끄러워서 그런지 <laughs> 물이 적응이 안 돼서 아직 나와 있진 않네요. 나중에 활짝 핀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 친구예요. 뭔가 되게 발랄하게 생겼죠? 얘는 클리너새우라는 친구예요. 클리너새우 같은 경우에는 얘 같은 경우는 어항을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찌꺼기나 이런 것들을 갖다가 다 먹어치울 거예요. 그래서 니모 친구들 말미잘 3마리와 그리고 군소, 클리너 슈림프까지, 그리고 마지막 산호까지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니모 친구들까지 전부 다 세팅을 해봤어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여기에서 이 어항에서 벌어지는 일들, 그리고 또 새로운 가족이 생기면 새로운 가족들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앞으로 이 어항을 잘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